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부산 동래구 사직동의 사직역과 종합운동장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사직 코오롱하늘채 2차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1차 조합원 모집을 마감하고 2차 조합원 모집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직 코오롱하늘채 2차는 부산광역시 동래구 사직동 115-1번지 1원에 들어설 예정이고요. 지하 3층에서부터 지상 24층 총 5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간거리가 넓고 단지 내 커뮤니티로는 골프장, 헬스장, 어린이집 등이 들어설 예정이라 쾌적한 주거 환경이 예상이 됩니다. 부산 동래구는 약 5가지 생활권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사업지가 속해 있는 사직 생활권의 경우 교육 환경 및 생활 환경이 우수하고 가장 선호도가 높은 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업지 앞에는 남문초등학교와 여명중학교가 가까이에 위치해 있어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에게는 자녀들의 안전한 등 하굣길이 될 것이며 고등학교 및 부산교육대학교 등 우수한 교육환경 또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신정시장, 홈플러스, 부산 종합운동장이 가까이에 있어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제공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부산 지하철 3호선 사직역과 종합운동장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차량으로 이동 시 제2 만덕터널을 이용해서 남해고속도로의 빠른 접근과 도시고속도로를 이용 경부고속도로의 접근이 용이하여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라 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사업지 인근 지역주택조합 사업 방식으로 진행을 했던 쌍용 더 플래티넘 사직 아시아드는 조합원 모집 당시 84 기준으로 평당 800만원대로 모집을 시작을 했었고 현재는 입주가 다 끝난 상태이며 시세는 평당 약 4천만원을 유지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수한 교육 환경과 생활 인프라, 교통의 요지라 할 수 있는 사직 코오롱하늘채 2차는 현재 홍보관을 운영 중이고 홍보관 방문 및 상담 문의는 1688-8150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